오늘도 돌아온 미션 먹방!
미션 먹방!
못된 게 진짜 꼭 공복으로 시킨다?
맞아.
피디도 인사해주세요. 안녕.
그냥 어, 피디.
너, 너 오늘도 가, 그냥.
너도 가.
피디는 신났어요, 신났어요.
어.
가세요.
왜 자리를 옮겨도 또 나타나는 거야?
자, 오늘의 메뉴 과연 뭘까?
두둥.
뽀뽀.
와. 전골.
순대 곱창입니다.
아! 순대도 있어?
야, 한번 이렇게 올려줘, 잡아서. 와, 미쳤다, 진짜로.
와, 내장 봐. 이거 이거 만약에 먹게 되면 한번 끓여주시나?
아, 당연하지. 브루스타 여기서.
다 올려줄 거야.
오늘의 미션은 쟁반 노래방입니다. 이 노래는 전 국민이 거의 알 정도입니다.
그래?
김민지 씨는 꼭 맞춰야 되는 노래가 있어요.
어, 뭐지?
뭘까요?
떨려.
오늘의 노래는 레인의 깡입니다.
아, 아 이거 어려워. 한 번 들려줘요?
네, 한 번 들려줍니다. 이제 짤 없어요.
야, 너네 진짜 너무해.
자, 갑니다.
어, 예! 알지, 알지?
어, yes! 어, yes! <laughs> 아, 잘한다! 잘한다! 더 신나게!
해맞춤! 하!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쓰러질 때까지 날 위해.
이해했을까? 처음에 바로 갑니다. 다 기억나시죠?
아, 나 음이 어떡하냐. <laughs> 음 때문에.
바로 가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나를 감싸네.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
I'm gonna cry. I'm gonna cry. 야, 내가 영어로.
영어로
일 분 먹방 시작!
아, 진짜 얄미운 게 뭔 줄 알아? 노래 부르고 있는데 준비하고 있어.
먹을 준비하고 있었어?
일 인분 주세요.
아.
롤! 나 식겁했어. 맞출까봐.
그러니까 나도. 얘가 너무 좀 잘한 거야, 처음에.
오오오. 자, 먹방 시작! 아, 저 순대, 순대.
그래? 어.
아, 순대 가야지, 가야지.
고기가 많아.
응.
아, 맛있겠다. 아.
민지 울어.
다 같이 부분이 기억이 안 나.
자, 힌트판 따단 뽑기로 뽑아야 됩니다.
파트 바꾸기면 개빡치는데? 일 인 추가는 뭐야?
정다솔 씨 추가해서 셋이서 도전하는 겁니다.
아, 아,
아, 진짜?
파트 분배가 조금 달라지겠죠?
아.
어떤 거 원해요?
한 소절 부르고 부르기지.
일 인 추가가 낫지.
아니, 다 같이 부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다 같이가 뭔데?
다 같이 부르는 부분 있잖아.
그게 뭔데?
마지막에.
아니, 뭐?
마지막.
맞아?
아, 그 부분을 다 같이 부르는 거라고?
아, 깜, 어.
아.
아, 이걸 먹을 생각이 없구만!
아닙니다!
<laughs> 아, 사 번 가자, 사 번 가자.
아, 음.
삼 번.
아, 일 인 추가! 앵글로 들어와 주세요.
좋아할 수 있게 가자고. 촬영 끝나고 혼자 하고 싶니?
아, 과연 이 선택이 좋았을 것인가?
쓰러질 때까지 날 위해.
네 박자야.
넌 그것만 하면 돼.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 But I'm not gonna cry, yeah.
갑자기 헷갈려.
아, 내가 다 먹을 것 같은 느낌이 싹 들죠?
나 가만히 있어봐.
갈까요?
안 알려주는 거야.
갑니까? 갑니까?
네, 갑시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나를 감싸네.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
But I'm gonna be yeah.
비 안 들어간다며.
아, 야, 근데
잘 먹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먹겠습니다.
야, 거의 거의.
이 인분 어떻게 가야 되지?
잘 얘기했나? 떡은 떡은 하나만 남겨줘.
I'm gonna cry.
와, 아, 이게 삼 인분이면, 아, 이게 삼, 삼 인분이면 조금 많네.
아, 아 고기 고기 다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아, 이 정도 인정? 아, 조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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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효야 심했다.
아, 많아, 많아.
너.
아, 아, 안 돼. 진짜 안 돼. 살고 싶지 않아.
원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아, 맛있나 보다.
진짜로 거의 맛있어.
곱창전골 여기.
두 번째 힌트판!
두 번째 힌트판 공개!
짜란짠짠짠!
가사 보고 미션.
야, 삼 번.
삼 무조건 삼 번 가야 돼.
자,
무조건 삼 번.
일단 한 번 들려주는 거잖아.
어, 자. 그쵸, 그쵸. 한 번은 들려주죠. 몇 번? 이번에 맞추지 못하면 모든 아이는 제 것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영어로 가야 돼. 나 지금 다시 들어도 모르.
아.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
<laughs> 뭐야?
자, 가자.
준비되셨습니까?
침착하게 갑시다.
갑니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나를 감싸네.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
But I'm not gonna cry. Yeah, yeah, yeah. 불 꺼진 무대 위에 홀로 남아서 쓰러질 때까지 널 위해 춤을 춰.
쓰러질 때까지 춤을 춰.
약간 애매해.
왜? 왜?
왜요?
어디 부분이?
뭐가요?
쓰러질 때까지 널 위해 춤을 춰. 이 부분 있죠?
네.
나가 없었어. 아, 그랬나?
나 했어.
나 했어.
나, 나 했어.
나, 나 했어.
나 쓰러질 때까지 널, 아, 했지?
어. 나, 나도, 나도 했어. 나, 근데 나는 내 소리가 제일 커가지고 그거를 내가 나가 없으면 어떡하지?
나 쓰러질 때까지.
라는 생각했는데 내가 무조건 나를 했어.
오케이, 브루스타 on!
오케이.
브루스타 on! 자, 일 인분만 아쉽게도
왜 한국 노래에 영어 추임새가 자꾸 들어가는지.
콩나물이랑 낙지랑 엄청 잘 어울리더라. 머리 묶었어?
응.
제대로 먹으려고?
야, 식었는데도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겠다. 난 먹고 있으면서도 맛있겠다 이러고 있어. 아, 이 맵기가 어, 너무 좋은데 나는?
그치?
어.
딱 살짝 땀 맺힐 정도로.
어. 나는 순댓국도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그런 순댓국 느낌스의 전골이네.
음.
부추를 여기다 넣어야 돼.
부추 넣자.
아, 언니들 또 먹을 줄 아시네.
썰어서 먹어야 돼. 음, 전구지.
아, 이렇게 또 먹는 거야?
어, 원래 이렇게 먹어야 돼. 와, 순대 미쳤다.
음, 맛있다.
와, 미쳤네.
아,
아, 너무 맛있겠다.
매콤 달달, 매콤 짭짤.
어. 어, 인정, 인정.
맛있어.
아, 맛있겠다.
모자라, 모자라.
입만 풀렸어, 지금. 나 이 차 갈 거야, 갈래?
뭐든 먹어야겠어.
다음에는 뭐 먹고 싶어요?
닭발 딱 해가지고 주먹밥에다가 착, 어, 착 만들어가지고.
닭발 초밥 이거 만들어가지고.
야, 초밥도 괜찮다.
그치. 점심 드시러 가세요. 이거, 이거.
이 차 가야지. 빠양! 빠양!
쓰러질 때까지 널 위해 춤을 춰.